안녕하세요. 영웅일보에서 새롭게 장터목티비로 유튜브 채널 이름을 변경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려요. 바꾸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면 악의적인 채널에 영웅님의 이름이 들어가 혼란을 주는 동남아 베트남 유튜버들이 난립하는 상황에서 처음 정한 이름이라고 계속 고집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소식과 영상을 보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중에도 채널의 이름 때문에 오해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름을 바꿔보는 것이 어떠냐는 조언을 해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처음 영웅일보라는 이름을 정한 것은 아무래도 팬채널이라서 좀 더 내 가수의 이름을 알리고 같은 아티스트를 좋아하는 여러분에게 친숙하게 다가가고 싶어서 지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뜻이라고 하더라도 당시와 지금의 상황이 다르고 우후죽순 생기는 영웅님의 이름을 악용하는 동남아 베트남 가짜 유튜브, 이상한 제목과 악의적 뉴스를 무분별하게 올리는 유튜버로 혼란을 겪고 계실 수 있는데 추가로 혼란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고민의 시간을 갖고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장터목티비로 채널 이름을 변경하는 것이 모두를 위한 긍정적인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였고 저에게도 이 일을 계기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손도 느리고 실력도 시간도 부족하지만 시간을 쪼개가며 나름대로 편집한 영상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장터목티비로 이름을 바꿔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좀 더 힘내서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영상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가겠습니다. 항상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영상도 한번 봐주시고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장터목은 지리산 최고봉인 천왕봉에 위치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등산인들의 휴게소이자 대피소입니다. 하늘 아래 첫집이라는 칭호도 갖고 있는 곳이에요. 정상에 위치한 내 가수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휴식 같은 채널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장터목티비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